이 문제 보면 지금 물질이 다 1몰씩을 연소를 시킨 거야. 다 1몰 기준으로 문제가 나왔는데 산소의 질량비가 나왔어. 하나는 그 탄화수소의 연소생성물이기 때문에 하나는 CO2일 거고 하나는 H2O인데 이게 누가 누군지를 몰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왼쪽이 CO2고 오른쪽이 H2O였다고 가정을 해보자고. 얘네 질량이 1대1이었다고. 근데 이 질량을 뭐로 보면 되냐면 실은 원자수비로 봐도 돼. 원자수비. 즉 원자가 1대1로 나왔다는 거야. 그럼 여기가 산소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에 이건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지? 맞지? 그럼 요 녀석은 그 분자식이 어떻게 될까? C 하나에 H가 4개일 거 아니야. CH4로 볼 수 있다고. 이게 바로 분자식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이 녀석이 1몰을 연소했기 때문이야. 1몰을 연소했기 때문에 실험식으로 보지 말고 분자식으로 바로 봐도 돼. 얘 한번 보자고. 얘는 지금 CO2랑 H2O가 있을 때 이 원자 수비가 1대 4래. 그럼 얘가 두 개면 여기가 몇 개라는 거야? 다시 8개.
여덟,
말이 안 되지?
네,
C 하나에 H8이라고 하는 분자는 존재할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는 거야, 순서가. 그 왼쪽을 이제 H2O로 보고 오른쪽을 CO2로 보게 되면 이게 개수비가 1대 4를 한번 맞춰봐, 여기다가. 1일 때 여기가 4가 되려면 앞에 2 붙으면 되지?
네,
그럼 요거 산소 하나에 산소 4개 되니까. 그러면 C 2개, H 2개가 되잖아. 그럼 얘 실험 화학식은 C2H2가 되고 요게 바로 분자식이 되는 거야. 분자식. 다음 요거를 보자. 5대 8이 나왔어. 이 H2O랑 CO2가 있는데 5대 8이 나왔다. 그럼 이게 만약에 5개라면 이 자리는 4개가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개,
그럼 C가 몇 개?
네 개,
C가 4개고 H가 10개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열,
그리고 확인해보면 이게 지금 그 1 여기서 아까 1, 2 이렇게 봤을 때 CO2 요거 개수 봤을 때 합이 3 나오고 얘 합도 3이 나오거든? 확인해볼게. 얘 합도 9 나오고 모른 척 거야. 그럼 기역부터 가보자. X가 뭐냐 물어봤으니까 X는 H2라고 해야겠다. 다음 니은 나의 실험식은 뭐냐 물어봤으면 C2H2로 지금 분자식을 확보를 했기 때문에 실험식은 CH라고 하면 돼. 실은 이 디귿이 어려운 거지. 이 디귿을 풀 때 지금 가의 경우는 CH4를 태우는 거야. 그럼 이걸 산소랑 결합시키면 하나의 CO2가 나오고 두 개의 H2O가 나온다고.
다의 경우는 어떻게 나오냐면 C net H 10개를 산소랑 결합시키면 4개의 CO2랑 그럼 5개의 H2O가 나올 거야. 산소는 안 맞춘다. 필요가 없어 지금은. 자, 문제에서 얘네 둘 혼합해서 1몰이거든. 그럼 얘가 만약에 A몰이라고 하면 얘를 B몰이라고 해보자고. 둘을 합치면 1이 일단 나와야 돼. 그리고 이게 A이기 때문에 여기는 A, 여기는 2A가 되겠지.
네.
여기가 B니까 여기는 4B, 5B가 될 거야. 이 생성물을 다 합친 게 또 뭐래? 생성물 다 합치면 5래.
1,
요거 가지고 연립해갖고 식을 구하는 거야. A 더하기 B는 1이 나오고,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3A 더하기 다음에 9B가 5다. 요거 가지고 이제 연립을 할 거라고. 이거 식을 바꿔서 3배 해주면 이렇게 나오지? 밑에다가 위에 거 빼고자. 6B는 뭐가 나와?
2,
2 나오지? 그럼 B는 3분의 1.
3,
그럼 둘 합쳐서 아까 1이라고 했으니까 A는 뭐 되겠어?
3,
3분의 1일 거라고. 지금 연소전 다의 몰수를 물어봤으니까 이게 A의 몰수지? 여기가 3분의 2고 밑에는 3분의 1. 약분 약분하면 값이 몇 나와?
2.
2 나온다.